자, 이 사주는 41살이고 올해 경인운 바뀌자마자 41세 25년 을사년 로스쿨 시험을 준비 중인 사람입니다. 근데 특이하게 왜 경인운 41세 을사년에 로스쿨 시험을 보려고 하는가 하는 게 이 사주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일주는 병자입니다. 병자인데 경인과 자축이 나죠. 자인협축. 그러면 경이 법이고 인이 인성이에요. 예? 그 다음에 축, 겁고, 축, 법고를 공합했어요. 예? 그래서 경인 자체가 법과 인성이니까 이게 일종의 로스쿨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데 경인이 뭐예요? 연주, 을유, 을축을 연월주, 을경합하고 을경합해서 인축합하고 인유절합니다. 그리고 자유파를 해요. 그러면 을유, 을축이 사법계통, 왜냐 사회대중이니까 사법계통에 있는 사법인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을경합하고 인유절하고 축인합하며, 그 다음에 일주 병자가 뭐예요? 자유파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지금 연월주와 시주가 뭐예요? 전부 다 사법에 관련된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러니 이 친구가 갑자기 경인대운이 들어오자마자 하게 됐어요. 근데 병술정에는 뭐예요? 겁재잖아요. 그게 전혀 관심이 없고, 그다음 무자 기축은 뭐예요? 식상이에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다가 경인대운이 딱 되자 시주 경인이 뭐예요? 명국에 딱 도달해가지고 병자와 자인협축하고 을경합 을경합해서 유축합, 인축합하고 자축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시를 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게 로스쿨에 가야만이 사시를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경인운에 시주 경인이 작동하고, 그래서 경이 경법과 축인이 인성이니까 학교를 진학하게 되고 하려고 하게 되고 시험을 치는 거예요. 치려고 마음을 먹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경인 을유 을축이 뭐예요? 을경합하고 축인합, 인유절해서 법계통에서 일을 하도록 그런 욕구를 만들게 되니까 경인은 25년 을사년에 로스쿨 시험을 치고, 제가 보건대 28년 무신년이면 그때 시험을 쳐서 변호사 생활을 할 수 있겠더라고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